하겠습니다.
엄마 핸드폰이나 해.
3편으로 이어서
어? 형 안 할게!
이건 움직이고요.
아, 그러면 준이.
많이 시끄럽죠?
잊어버리면 못 만들어, 현준아.
많이 시끄러운 이유는 엄마하고 막내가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싸움보다 막내가 잘못을 해서 지금 엄마한테 혼나고 있는 거고요.
안 돼. 안 된다 했잖아.
자, 하여튼 스티커는 제가 막 붙인 거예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아니야!
원래 하얀 색깔로 되어 있는데 스티커가 남아서 그냥 붙였어요.
이거 아니? 이거 아니?
또는 감옥 주행이다. 감옥이야. 감옥이나 갇혀.
아, 근데 그거 아니라고.
아, 아파라.
아, 현준아, 너 하지 마!
자, 이걸로 설명서도 보여드릴게요.
하라고 해!
자, 설명서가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아유, 저거, 이씨.
보이는 거.
매를 맞지 못해서 안 달랐지, 너.
자, 이걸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 매 맞지 못해서 안 달랐지, 너.
웬만한 이런 건 멋있긴 한데,
엄마 핸드폰이나 하고 있어. 하지 마, 그러면.
비행기도 멋있는데요. 근데 웬만하면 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어려워요. 설명서도 길고, 그 다음 이거 크기도 크긴 한데 좋기도 하고 멋있기도 하고 칼도 많아요. 그리고 이거 진화형이 진짜 멋있어요. 근데 그건 이제 이것들은 중급자용으로 이거 동생이 이제 만든 건데, 하여튼 이건 중급자용은 아니고요.
잠시만, 제가.
이건 한 중급자용이거든요.
형아, 이거. 형아, 이거.
처음 만들어 보시는 분들은 이런 거 사지 마시고 웬만함 이런 거 사시기 바래요. 부모님하고 같이 만들어 보세요. 부모님하고 같이 만들어 보시면 아주 재밌을 거예요. 이런 거. 그리고 아예 안 해본 사람은 생년 뭐 그런 사람 별로 없겠지만, 하여튼 아예 안 해본 사람은 미니 건담 먼저 만들어 보시고 그거에서 좀 차근차근 큰 건담으로 만들어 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저도 가격이 비싸서 부모님이 6만원은 너무 세다고 해서 안 샀고요.
이게 진화형. 형, 이거 보여줘.
아씨, 아 진짜 목이, 아 너무, 아 안 보여도 되뇨.
내 진화형 이거.
아 줘봐. 자, 이게 진화형이고요. 아까 전에 보셨죠? 얘는 칼이 더 추가되고요. 얼굴은 다 바뀌고, 이제 다리하고 몸통은 안 바뀌었고, 얼굴하고 다리하고 칼하고 날개밖에 안 바뀐 것 같아요. 뭐 그래도 많이 바뀌긴 한데, 하여튼, 아주 잘하시는 분들은 이것보다 엄청 큰 10만원짜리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게 한, 고급자 거고, 중급자 거는 한, 이 책상만 해, 책상, 이 의자만. 그러니까 이 의자만 걸로 사시면 되겠어요. 네, 잘 하시는 분들만, 잘 생전 처음으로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작은 걸로 만드시고요. 아, 저는 놀리는 게 아닙니다. 그냥 말한 것 뿐이고요. 그리고 자기 나름에 따라서 만들 수 있냐 없냐 자신 생각해보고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를 보셔야 돼요. 옆에를 이렇게 어떻게 되냐, 변신이 되냐, 아니면 뭐 기술에 따라 뭐 아니면 뭐 이런 것들처럼 이렇게 되느냐가 잘 보셔야 돼요. 예, 멋지면 이제 하고 자기 나름에 따라서 뭐 멋지면 자기 사는 거.
뭔?
네, 영상 찍고 있어요. 하여튼 여기로 3편까지 마무리 짓겠습니다.